할게요. 마오카이가 상대 약간 탱커 서폿이면은 오히려 한타 때도 좋고 라인전도 이길 수도 있는데 자이라는 솔직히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해볼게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탈리아 서폿은 우선 그렇게 좋진 않겠는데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아직. W는 1레벨에 필요 없고 E나 Q인데 자이라기 때문에 굳이 Q를 하다가 뒤질 것 같아서 그냥 이거나 던질까요? <laughs> 이거나 던지면서 CS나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시청자분들은 Q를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E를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거 미리 말해놔야겠다. 녹터님, 저희 라인전 굉장히 개 발려서 갱와야 돼요. 2렙 갱고? 2? 오케이. 2 찍고 리시합니다. 2 리시하고 평타 끝까지. 저희가 망할 수 있기 때문에 정글이라도 열심히 잘 크라고 노스마 해줍니다. 노스마하고 천천히 저희는 당겨서 상대한테 아, 저희 CS 먹어도 됩니까? 아, 먹어도 돼요? 하면 먹습니다. 먹어도 되면 먹고 그런 거 아니면 그냥 뒤에서 이렇게 딱 멀리서 묘목 던지면서 CS를 방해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방해합니다. 천천히 라인 당겨서 이 새끼 당연히 환이겠죠? 네, 환이기 때문에 천천히 라인 당겨서 먹을게요. 라인 당긴 다음에 가라! 나무! 나무 한 번씩 던져버리고 여기서 나무 혼자 살고 있는데 나무 망했고요. 굉장히 외로워하는 모습이 오호호! 미니언 때리러 갔어요. 그래도 1인분 했고 여기서 mana가 60? 60 정도면은 이런 거 놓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딱 이런 거 던져주고 놓칠 수도 있잖아요. 아, 좋아요. 아, 까비? 우선 굉장히 힘든 여정이 <laughs> 예상됩니다.
퍼스트 블러드.
무슨 기상캐스터 잔나도 아니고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적을 처치.
<laughs> 누가 봐도 개트롤 같네. 아, 몰라요. 아직 몰라요. 원래 아직까지 라인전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Q 배워줍니다. 우선 Q 배우고 한번 던지고 뿅. CS 이거 먹나? 아, 까비. 아직 괜찮아요. 마오카이는 3레벨부터라서 우선 3레벨까지 기다립니다. 3레벨에 제가 어떻게 변할지 아무것도 몰라요. 여기서 천천히 타곤산을 먹어줍니다. 타곤산 중요해요. 타곤산, 타곤산. 타곤산 우선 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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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먹어주고 하나 더 이거 먹고 여기서 이거 터트려주고 3레벨, 3레벨까지 기다립니다.
근데 베인은 욕하면 안 되는 게 이게 베인도 쓰레기인데 마오카이도 쓰레기 진짜. 이번에 저희가 3레벨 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앞으로 갑니다. 앞으로 가면서 아 잠깐만 피가 너무 없는데 물약 더 먹어주고 여기서 앞으로 가면서 W로 플래시 타고 Q로 하고 점화 한 다음에 여기다 딱 해서 이 새끼야 평타 쳐! 평타! 야 개새끼야! 아니 이거 잡은 건데 와 병신 같은 새끼. 아 병신 같은 개 씹어 개 쓰레기 같은 새끼. 아 진짜 개 쓰레기 아니야? 저거 그냥 플래시 평타한테 썼으면 잡은 건데. 와 야 아 족같다. 자이라 노플이요. 아, 개짜증나네, 진짜로. 이거 무조건 잡은 건데. 정신 이상한 사람처럼 존나 핑 찍습니다. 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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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주세요. 추가, 그거 안 되네. 천천히. <laughs> 미친 사람처럼 핑 존나 찍습니다. 이 새끼 골렘 먹느라 존나 힘든데 미친 사람처럼 <laughs> 핑 존나 찍어요. 지금 top에 정글 있는 거 보이기 때문에 계속 와주세요. 와주세요, 와주세요, 와주세요. 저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 와주세요, 와주세요, 와주세요. <laughs> 골렘 먹는데 무슨 30명 걸리네. 자이라를 노려야 돼요. 그럼 무조건 자이라 노리고 앞으로 가서 얘한테 W를 우선 클릭해 놓습니다. 얘가 먼저 Q를 하고 천천히 얘한테 W 하고 Q, 아 개새끼야. 아 선고를 새끼 평타 치고 이 새끼 계속 때립니다. 저 은근히 이 평타 데미지가 세거든요. 평타 치다가 그래서 평타 Q 하면은 나이스! 이러면서 몰래 몰래 CS를 먹어주기. 여기 하고 평타 친 다음에 여기서 몰래 CS를 Q, 그리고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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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가 아니지만 대놓고 <laughs> 대놓고 CS 좀 먹습니다. CS 먹고 이거 치우고 이거 먹고. 베인은 여기서 그냥 라인 풀린 것만으로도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집에 가서 선마는 뭐다? 선마는 잠깐 고민 좀 해볼게요. E는 절대 아니고 보통은 Q거든요. 보통은 Q예요. 당연히 Q네요. 이거는 당연히 Q고 집에 가서 기동성의 장화. 저는 서포트이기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까지 굉장히 잘 컸어요. 이러면은 top 한 번씩 찔러주는 것도 괜찮은데, 이걸 내가 정글러처럼? 이 top이, 제가 한번 여기까지 <laughs> 설계해볼게요. 천천히. 원래 제가 요즘에 top은 안 가는데 top 피가 너무 제가 잡고 싶어요. 너무 잡고 싶은 라인인데? 근데 이 새끼 피가 너무 없는데? 잠깐만. 야, 약간 이 텔은 뭐야, 이 병신 같은. 뭐야, 잠깐만. 야, 나는 어시. 야, 잠깐만, 나 어시는, 야, 나 왜 와.
처치했습니다.
리산드라 6레벨 온다고 하고, 이거 미니언이 다 끝나기 전에 이쪽에 와드는 없는 것 같거든요. 딱 봐도.
딱 봐도 없으니까, 카드 끝났어요. 카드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W를 먼저 켜주고, 여기서 Q하고, 평타 치고, E하고, 리산드라가 궁극기만 딱 써주면은 잡았죠. 로밍도 오지는 마오카이 서폿이죠? 아주 오져버렸죠? 갑니다. Bottom 딱 이렇게 스무스하게 일로 갑니다. 일로 가면은 이렇게 안 보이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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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안 보이게, 안 보이게 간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은 얘는 모르거든요. 는 알아요. 알지만 이미 늦었어요. 너넨 이미 뒤져있다. 이거는 이렇게 속박 피해주면서 이쪽에 와드하고 W 걸고 평타 치고 슬로우 걸고 평타 치고 점화 걸고 여기서 이거 떨어뜨려 준 다음에 평타 한 대 더 치고 여기까지 너무 들어가는데, 나이스. 너 죽어도 돼, 너 죽어도 돼, 죽어도 돼. 하지만 타곤산 줄게. 타곤산 먹어. 나이스. 스무스하게 다 잡았죠. 게임 터트리고 다니고 터트렸기 때문에 저한테 선물을 줍니다. CS 2개요? 뭐 왔나? 뭐 온 거 같은데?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피로 가? 미친 새끼 아니야? 야, 성고 지려버리는데? 잠깐, 특별 우리 팀이야, 적팀이야? 잠깐만요. 이게 스플래시 있나? Q 이걸 맞아? 그럼 이거 W 해주면 되지. 평타 Q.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한 대만 더 쳐. E 터트리고 천천히 파란 카드? 그러면 이 새끼 존나 때려줍니다. 이 새끼 때리다가 Q로 막타 먹고 뒤로 빼줘줍니다. 빠자가, 아, 잠깐만요. 카드를 무빙으로 피해줍니다. 그럴 리가 없죠. 무빙으로 못 피해요. 까비. 집에 가서 시야석 사고 렌즈 바꿔주고 리산드라가 여기 왔지만 할 거 없이 CS나 존나 털어가고 이거 좀 지워주세요. 근데 굉장히 잘 풀렸어요. 굉장히 진짜 좋은데? 생각보다 제가 솔직히 저는 마스터 챌린저에서도 마오카이 서폿을 만나본 적이 좀 있어요. 왜냐면 그 마오카이 장인이 있는데 걔 이름 뭐였지? 기억도 안 난다. 근데 마오카이만 하는 새끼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만났을 때 좀 힘들었는데 근데 뭘로 만났는지 기억이 안 난다. 얘 이거 잡지도 못하는 거 뭐 하는 거야? 삼거리에 제어와드 해주고 이제 맵장악을 해야죠. 맵장악 여기다 와드 해주고 위로 올라가서 미드에는 하나만 해주면 되겠다. 미드에 하나만 해주고, 아 맞아, 둠심 맞음. 둠심 서폿으로도 마오카이야. 앞으로 가서 이렇게 W 해주고 평타 치고 Q 해주고 이렇게 평타 친 다음에 잠깐 이런 빼야죠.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 더 쳐? 아, 한 대 더 치지. 그럼 얘 죽일 것 같은데? 이걸 <laughs> 이런 거에서 아 진짜 나는 변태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원래 이런 거 저 죽을 거 알면서도 들어간 거라서. 녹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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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 한 대? 와, 이거 베인 그걸 킬따래? 와, W? 없네요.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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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카드 뽑나요? 카드? W cool 도나요? 오, 파란 카드, 신한 카드 오져버렸고요. 나이스, 나이스. 루비샤석 사고. 오, 뭐야. 어떻게 죽였어? 재화단 하나 사고. 이제 또 갈 데 없나? 이 라인은 캐틀이 피가 훨씬 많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는데. 베인 궁도 없고.
로밍 가야겠다. 로밍 갑니다. 지금 리산드라 궁이 없긴 한데 지금 제가 이제 좀 세거든요. 이제 거의 저희 정글러급의 딜량이 나와가지고 핑 존나 찍으면서 요게 안 들키게 이렇게 살며시 돌아갑니다. 핑 존나 찍고 앞으로 가서 여기서 W를 미리 씁니다. 스턴하고 E하고, 아, 궁극기 좀 빨리 켰어야 되는데 좀 늦긴 했지만 괜찮아요. 이거 일부러 막타 먹습니다. 저는 막타를 좋아하기 때문에 응, 막타. <laughs> 제 거예요. 어디서 막타를 먹으려고. 미드에 온 김에 미드에 와드 하나 해주고 미드에 와드 두 개 해주고 온 김에 이거 지워주고. 이 mana가 조금 부족하긴 한데 괜찮아요. mana는 뭐 언젠간 차겠죠? 뭐 리신이랑 싸우고 있으니까 리신이 여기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가면서 우선 열매를 먹어요. 열매를 먹는 이유는 mana가 없기 때문에 mana를 먹고 천천히 갑니다. 궁극기가 없긴 하지만 베인이 궁이 되고 우선 제가 이 새끼 물어주면은 이 새끼 W 쓰고 E 깔고 점화하고 E Q로 슬로우 맞추면은 우선 저 혼자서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건 이속 부족하다. 이 새끼 때리고 평타 치고 여기서 Q로 슬로우 넣고 평타 존나 치다가 여기서 앞으로 간 다음에 W 배우고 W E 던져주고 평타 존나 치다가 여기서 Q로 평타 치고 막타 친 다음에 뒤로 빼주면은 여기서 저 살 수 있게 기도하면서, 아, 잠깐만요, 이거 뭐죠? 아, 제발요. 누가 오는 거 아니죠? 저 살고 싶은데, 살고 싶은데 가라 묘목! 묘목 파이팅! 묘목 슬로우! 아, 좋아요. 여기서 움직이면서 나는 처형일 거다. 제발 처형이라고 기도해주면서 안 기모띠? 안 기모띠. 센스 오졌고요. 집에 가서 군단의 방패 딱 사주고 좋아 좋아. 아주 잘 풀리고 있어요. 이 정도면은 아주 좋아요. 지금 top도 한번 전체적인 상황을 한번 볼게요. Top은 저희가 이기고 있고 정글도 이기고 있고 미드도 이기고 있고 bottom도 이기고 다 이기고 있네. 게임이 근데 이기고 있는 게 솔직히 top은 리산드라가 풀어주고 미드도 솔직히 제가 풀어주고 녹턴이 bottom도 같이 풀어주면서 이게 상호작용 해가지고 어? 뭐야 이거는. 이거 그냥 저한테 썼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잡았네요 이거는. 어? 이건 어차피 잡았으니까 bottom으로 가서 또 싸워줍니다. 저희는 싸우면 무조건 이겨요. 아, 좀 애매한가? 아니에요. 이겨요, 이겨요. 여기다 제어와드 하고 들켰지만 그냥 띄워줍니다. 존나 빠르니까 전 띄워줘요. 가면서 속박을 저한테 쓸 수 있으니까 무빙으로 피해주는 척하면서 궁극기 미리 키고 얘한테 W 하고 Q 쓰고 평타 치고 여기서 얘가 먹고 싶겠지만 막타는 제가 먹습니다. 안녕. <laughs> 인성 오졌고요. 막타 먹기 굉장히 좋은 서폿이네요. 제가 아주 사랑하는 서폿이 될 것 같아요. 네, 500개까지 추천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게요. 대포 먹어주고 이쪽에 와드하고 이쪽에 와드 있는지 확인하면서 저는 변태기 때문에 돌아갑니다. 저는 이런 성향이 너무 강해요. 저는 이런 거 상대 멘탈을 깨야 돼요. 여기 와드가 있었으니까 저는 여기서 대기합니다. 얘가 라인 밀 때까지. 캐틀 방금 살아나긴 했는데 아직 괜찮아요. 라인 끝까지 밀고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두 개, 두 개 밀고 우선 핑을 찍고 이거 한 개 끝나면 지금 갑니다. 지금 가서 핑 찍고 W를 먼저 써요. W 먼저 쓰고 평타 Q 해주고 E 해주고 이건 안 되겠네. 죄송합니다. 빼죠. 빼죠.
괜찮아요. 이 새끼 우리 팀 아니기 때문에 절대 맞아주지 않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살려줘야 되나? 아, 근데 얘가 아직 얘 못 잡아요. 천천히 평턴 치다가 녹턴이 왔을 때쯤, W가 왜 이렇게 짧냐? 이거 들어오나? 왠지 리신 이 새끼 변태라서 아이 씨발. 아, 리신 저런 거 너무 띠꺼워요. 진짜 개띠꺼워. 빼자, 빼자, 빼자.
내려놓고 싶지만 항상 다시 짊어지게 되는군요.
집에 가서 솔라리 하이템 사고, 물약은 제가 원래 라인전 끝나면 파는데 라인전이 안 끝나서 팔기 좀 애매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살게요. Bottom은 이제 싸움 걸면은 질 수가 없습니다. 진짜 그냥 여기 제어와드 있으니까 로밍도 갈 필요. 미드? 아, 설마 트페? 와! 파란 카드 뿅! 오! 아깝다. 저거 제가 노틸이면은 가서 잡아버리는데? 자이라 왜 여기 있죠? 자이라 여기 있으면 뭐다? 이럴 때는 로밍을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이 새끼 멘탈을 터트립니다. 요게 와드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대기합니다. 베인이 올 때까지. 베인이 올 때까지 대기하면서, 뭐야. 괜찮아. 리신 있어도 돼요. 리신 있어도 돼요. 리신 있어도 돼요. 리신 있어도 돼요. 리신 있어도 된다고! 베인 병신 같은 새끼야. 이거 가자고. 이거. 이쪽에 와드 있나 없나 확인하고, 와드 없죠? 그럼 핑 찍고 그냥 달려갑니다. 달려가서 그냥 플래시 W 하고 궁극기 쓰고 슬로우까지 건 다음에 E를 끊어줘요. E 끊었죠? 저는 맞아도 안 죽어요. 그냥 맞아도 여기까지만 맞습니다. 더 맞으면 안 돼요. 여기까지만 맞고 한 대만 더 맞고 빠져줍니다. 그러면 얘가 잡겠죠?
처치했습니다.
항온산 터쳐주고, 마오카이는 궁 키면은 몸이 아주 좋아지기 때문에 거의 제 근육처럼, 잠깐만, E 깔아주고, 잠깐만, 이 새끼 힐 있나? 힐 있어요. 힐 있으면 일부러 들어오게 해줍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이러면 빼야 되고. 저는 변태기 때문에? 뭐야. 이 새끼 오는 척하면서 안 오는데? 띠껍게? 아, 숨어 있으려고 그랬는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빼. 안 돼요. 안 돼. 안 되는데 잡을 것 같아. 리신 빡대가리라서. <laughs> 이 새끼들, 개빡대기. 여기서 솔라리 사고, 렌즈 아직도 못 바꾸네. 제어하단 선수 사고. 블루 욕심. 트페 지금. <laughs> 블루? 블루? 먹을 수 있나? 자이라? 위치 좋은데? 자이라 궁극기까지 좋아요. 캐틀 궁까지? 와, 이거는 우리 팀 무리했죠? Bottom? 뭐야? 리산드라 궁이 없고. 근데 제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모르는데, 리산드라랑 같이 미드 잡을 수 있나? 우선 이 미니언이 사라질 때쯤 가야 돼요. 이제 오기 때문에 이제는 가서 제 이속으로 카드를 흡수합니다. 아, 뭐야. 유치화도 있네. 근데 이거 노틸이 있어가지고 계속 따라가 볼게요. 노틸이, 아! 아!
궁극기 미리 키고. 오, 리신 개 잘했다. 나이스. 이거 잡았죠? 이거 먹을 수 있나? 아, 이거 Q로 해주고 천천히 평타 치다가 W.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일로 와줘. 아, 진짜 우리야 병신 같은 새끼야? 평타 Q 평타 E 솔라리 이 새끼야. 뭐 계속 때리면 나 피 차거든. 죽여봐, 죽여봐. 여기까지. 더 이상은 안 돼요. 여기서 천천히 W로 딱 들어가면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W로. 아, 잠깐. 야, 개새끼야. 안 쫄았어? <laughs> 제가 방금 에코 궁을 씹은 거 같은데? 씹은 거 맞나요? 왜냐면 광클하고 있어가지고 씹은 거 맞나? 이 시청자분들이 더 잘할 것 같은데? 저 방금 씹었나요? W로 씹은 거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렌즈 바꾸고 이거 사고 구원. 이제 구원을 사도록 할게요. 구원 사고 제어와드 사고. 아, 너무 완벽한데? 마오카이 서포? 괜찮은 것 같은데? 왜냐면 내가 그 둠신 마오카이를 많이 만나봤거든. 솔직히 자이라한테 상대가 저보다 잘하면은 아마 자이라 캐틀이 만약에 막 마스터 챌린저야. 그러면은 좀 힘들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보기에는 막 쓰레쉬나, 아, 쓰레쉬는 좀 애매하고 뭐라 하지, 막 약간 탱커 애들 있잖아요. 브라움, 막 레오나, 막 이런 거 상대로는 마오카이 괜찮던데 저번에 하는 거 보니까. 이쪽에 제어와드 하고 이쪽으로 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제 데미지가 은근히 세요. 얘네가 만약 여기 모습 보이면 어? 리신 여기 빼야 되는데 여기 리신 있는데. 아, 이거 왜 이렇게 개쫄보네. 얘네 뺐네. Mid mid mid. 막 <laughs> 딸지도 않는데? 잠깐만요. 제가 또 변태기 때문에 제가 죽더라도 자이라를 데리고 가겠습니다. 아, 야, 내 건데? 야, 나는 나 왜 일로 오고 있냐? 나 일로 가고 있었는데? 녹턴 잘 죽어? 저 일로 가고 있었는데 누가 내 방향을 틀었네? 이쪽에 와드하고, 핑 찍고, 잠깐만. 나 맞는 거 좋아하니까 더 맞아줄게. 맞으면서 궁 미리 키고, 천천히 가면서, 잠깐만, 잠깐만, 궁 없냐? 뭐 아무거나 없냐? 잠깐만. 솔라리 그냥 미리 키고, 뭐야, 이 새끼. 묘목! 제발! 묘목아 힘내! 아, 잠깐, W! 아, 개새끼들아, 어시는? 어시 왜 있지?
거역해서는 안 돼요.
어시 왜 있는 거지? 어시 없을 줄 알았는데? 어시 왜 있죠? 이해가 안 되지? 마오카이 이기는 서포트 알려주세요. 저는 솔직히 짤짤이 하는 애들은 다 이길 것 같은데, 자이라도 저 이기고 카르마도 이길 것 같고, 아, 솔라리. 하, 역시 시청자분들은 역시 제가 지금 거의 400분 보시고 계시는데 400분이 거의 다 챌린저에 거의 가까운, 아프리카에서 어떤 BJ도 채팅창에 시청자분들보다 잘할 순 없어요. 페이커가 와도 시청자분들이 그 중에 한 명은 페이커보다 잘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 역시 짱입니다. 거의 네이버보다 저는 방송이 진짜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막 백과사전이야. 그냥 뭘만 해도 막 다 알고, 막 물어보면 다 알고, 능력자 개 많아요. 여기서 W 해주고 스턴 씹고 Q로 이속 늦게 해주고 그냥 존나 계속 때립니다. 막 이 새끼가 저 때리는데 너 때리고 있는 거 맞아?
너 나서, 아, 잠깐만, 잠깐만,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플래시 살려주세요. 궁극기 키고 여기서 Q로 밀치고 평타 치다가 뭐 너 세냐? <laughs> 너 세냐? <laughs> 너 세냐? <laughs> 안 아픈데 W 해주고 점화 해주고 Q로 밀치고 평타 존나 치면서 궁극기로 막타 딱 먹는 척 하면서 평타 한 대 치고 나 죽을 것 같지? 한 대만 더 때려줘, 한 대만 더 때려줘 하면서 솔라리 켜버리기. <laughs> 웃어주기. 오. 내가 죽은 거 아니라서 다행이다. 오, 뭐야. 와, 와봐, 와봐. 들어와, 병신이. 새끼가 지가 존나 센 줄 알아. 내가 서폿으로 보여? 서폿 아니야. 새끼가 어디서. 이쪽에 와드하고, 저 이제 구원돈 얼마 안 남았으니까 구원 좀 먹을게요. 구원. 아, 좋아요. 이거 깔고, 이거 막타가 중요해요. 서폿은 막타 먹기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이런 거에 엄청 집중합니다. Q로 해주고, 평타 치고, 이거 W로 딱 먹어주고, 아. 어차피 구원돈 나오니까 안 먹어도 돼요. 사실 필요도 없음. 저 별로 CS 안 좋아해서. 밀라 그랬는데, 씨.
더 이상 날 고통스럽게 하지
근데 여기서 제가 지금 레벨이 조금 부족하잖아요. 레벨이 부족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에프람님 데프트 아이디 어떻게 찾아주셨는지 가장 좀, 그냥 그 데프트 아이디를 가진 애가 제 방송을 보고 저한테 연락을 해서 제가 이어준 거예요. 아, 잠깐, 이거 먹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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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꺼져, 꺼져, 꺼져. 이런 병신같은 새끼가! 야, 이 병신같은 새끼야! 야! 안함. 나감. 아, 11레벨. 아, 족같네. 아, 존나 짜증난데?
수만 있다면.
아, 진짜 기분 존나 나쁘다. 아, 왜 레벨업 안 해? 존나 어이가 없네. 잠깐만요. 아, 기분 나빠. 레벨업 해야 되는데. 그냥 이거 잡아야겠다. 나도, 나도, 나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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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아, 나도, 나도, 나도. 묘명, 묘명 솔라리! 아싸, 어씨. 집에 가야겠다. 아, 존나. 아, 잠깐! 안 돼, 안 돼. 템 사야 돼. 템 사야 더 잘해 보여. 안 돼, 제발! 아! 샀나? 아, 못 샀네. 와, 딜량 보시면은 제가 2등이죠? 굉장히 잘했다는 거죠. 새로 오신 분들 추천.